보듯 너를 본다. 나태주. 내가 너를 내가 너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너는 몰라도 된다. 너를 좋아하는 마음은 오로지 나의 것이요. 나의 그리움은 나 혼자만의 것으로도 차고 넘치니까. 나는 이제 너 없이도 너를 좋아할 수 있다. 그 말, 보고 싶었다. 많이 생각이 났다. 그러면서도 끝까지 남겨두는 말은 사랑한다. 너를 사랑한다. 입속에 남아서 그 말 꽃이 되고 향기가 되고 노래가 되기를 바란다. 사랑에 답함. 예쁘지 않은 것을 예쁘게 보아주는 것이 사랑이다. 좋지 않은 것을 좋게 생각해주는 것이 사랑이다. 싫은 것도 잘 참아주면서 처음만 그런 것이 아니라 나중까지, 아주 나중까지 그렇게 하는 것이 사랑이다. 서로가 꽃. 우리는 서로가 꽃이고 기도다. 나 없을 때 너 보고 싶었지. 많이 생각났지. 나 아플 때 너 걱정됐지. 기도하고 싶었지. 그건 나도 그래. 우리는 서로가 기도이고 꽃이다. 부탁이야. 오래가 아니야. 조금. 많이가 아니야. 조금. 내 앞에서 잠시 앉아있고 싶어. 나는 왜 내가 이렇게 되었는지 나도 잘 모르겠어. 금방 보고 헤어졌는데도 보고 싶은 내 얼굴. 금방 듣고 돌아섰는데도 듣고 싶은 내 목소리. 어두운 하늘 혼자서 반짝이는 나는 별. 외로운 산길 혼자서 가는 나는 바람. 웃는 내 얼굴 조금만 보고 예쁜 목소리 조금만 듣고 이내 나는 떠나갈 거야. 그렇게 해줘. 부탁이야. 화살기도. 아직도 남아있는 아름다운 일들을 이루게 하여 주소서. 아직도 만나야 할 좋은 사람들을 만나게 하여 주소서. 아멘이라고 말할 때 내 얼굴이 떠올랐다. 퍼뜩 놀라 그만 나는 눈을 뜨고 말았다. 너를 두고 세상에 와서 내가 하는 말 가운데서 가장 고운 말을 너에게 들려주고 싶다. 세상에 와서 내가 가진 생각 가운데서 가장 예쁜 생각을 너에게 주고 싶다. 세상에 와서 내가 할 수 있는 표정 가운데 가장 좋은 표정을 너에게 보이고 싶다. 이것이 내가 너를 사랑하는 진정한 이유. 나 스스로 내 앞에서 가장 좋은 사람이 되고 싶은 소망이다.
별. 너무 일찍 왔거나 너무 늦게 왔거나 둘 중에 하나다. 너무 빨리 떠났거나 너무 오래 남았거나 또 그 둘 중 하나다. 누군가 서둘러 떠나간 뒤 오래 남아 빛나는 반짝임이다. 손이 시려 손조차 맞잡아 줄 수 없는 애달픈, 너무 멀다, 너무 짧다. 아무리 손을 뻗쳐도 잡히지 않는다. 오래오래 살면서 부디나 잊지 말아다오. 너도 그러냐? 나는 너 때문에 산다. 밥을 먹어도 얼른 밥 먹고 너를 만나러 가야지. 그러고 잠을 자도 얼른 날이 새어 너를 만나러 가야지. 그런다. 내가 곁에 있을 때는 왜 이리 시간이 빨리 가나 안타깝고 내가 없을 때는 왜 이리 시간이 더딘가 다시 안타깝다. 멀리 길을 떠나도 너를 생각하며 떠나고 돌아올 때도 너를 생각하며 돌아온다. 오늘도 나의 하루 해는 너 때문에 떴다가 너 때문에 지는 해이다. 너도 나처럼 그러냐? 꽃 둘. 예쁘다는 말을 가볍게 삼켰다. 안쓰럽다는 말을 꿀꺽 삼켰다. 사랑한다는 말을 어렵게 삼켰다. 섭섭하다, 안타깝다, 답답하다는 말을 또 여러 번 목구멍으로 넘겼다. 그리고서 그는 스스로 꽃이 되기로 작정했다. 꽃 삼. 예뻐서가 아니다. 잘나서가 아니다. 많은 것을 가져서도 아니다. 다만 너이기 때문에, 내가 너이기 때문에 보고 싶은 것이고 사랑스러운 것이고 안쓰러운 것이고 끝내 가슴에 못이 되어 박히는 것이다. 이유는 없다. 있다면 오직 한 가지, 내가 너라는 사실. 내가 너이기 때문에 소중한 것이고 아름다운 것이고 사랑스러운 것이고 가득한 것이다. 꽃이여, 오래 그렇게 있거라. 떠나야 할 때를, 떠나야 할 때를 안다는 것은 슬픈 일이다. 잊어야 할 때를 안다는 것은 슬픈 일이다. 내가 나를 안다는 것은 더욱 슬픈 일이다. 우리는 잠시 세상에 머물다 가는 사람들. 내가 보고 있는 것은 나의 흰 구름. 내가 보고 있는 것은 너의 흰 구름. 누군가 개구장이 화가가 있어 우리를 붓으로 말끔히 지운 뒤 엉뚱한 곳에 다시 말끔히 그려 넣어줄 수는 없는 일일까? 떠나야 할 사람을 떠나보내지 못하는 것은 안타까운 일이다. 잊어야 할 사람을 잊지 못하는 것은 안타까운 일이다. 그러한 나를 내가 안다는 것은 더더욱 안타까운 일이다.
풀꽃 하나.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내가 사랑하는 계절. 내가 제일로 좋아하는 달은 십일월이다. 더 여유있게 잡는다면 십일월에서 십이월 중순까지다. 낙엽져 홀몸으로 서 있는 나무, 나무들이 깨긴 발을 딛고 선 등성이, 그 등성이에 햇빛 비쳐 드러난 황토흙의 알몸을 좋아하는 것이다. 황토흙 속에는 시제 지내러 갔다가 막걸리 두어 잔에 취해 콧노래 함께 돌아오는 아버지의 비틀거림이 들어있다. 어린 형제들이랑 돌담 모퉁이에 기대어 서서 아버지가 가져오는 봉송꾸러미를 기다리던 해저물녘 한때의 금품한 시간들이 숨쉬고 있다. 아니다. 황토흙 속에는 끼니 대신으로 어머니가 무쇠솥에 찌는 고구마에 구수한 내음새 아스무레 아지랑이가 스며 있다. 내가 제일로 좋아하는 계절은 낙엽져 나무 밑둥까지 드러나 보이는 늦가을부터 초겨울까지다. 그 솔직함과 청결함과 겸허를 못 견디게 사랑하는 것이다. 기도. 내가 외로운 사람이라면 나보다 더 외로운 사람을 생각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추운 사람이라면 나보다 더 추운 사람을 생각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가난한 사람이라면 나보다 더 가난한 사람을 생각하게 하여 주옵소서. 더욱이 내가 비천한 사람이라면 나보다 더 비천한 사람을 생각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때때로 스스로 묻고 스스로 대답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는 지금 어디에 와 있는가? 나는 지금 어디로 향해 가고 있는가? 나는 지금 무엇을 보고 있는가? 나는 지금 무엇을 꿈꾸고 있는가? 바람에게 묻는다. 바람에게 묻는다. 지금 그곳에는 여전히 꽃이 피었던가? 달이 떴던가? 바람에게 듣는다. 내 그리운 사람, 못 잊을 사람, 아직도 나를 기다려 그곳에서 서성이고 있던가? 내게 불러줬던 노래 아직도 혼자 부르며 울고 있던가? 떠나와서, 떠나와서 그리워지는 한 강물이 있습니다.
헤어지고 나서 보고파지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나무 새 잎새 나와 바람에 손을 흔들던 봄의 강가, 눈물 반짝임으로 저물어가는 여름날 저녁의 물비늘, 혹은 겨울 안개 속에 해 떠오르고 서걱대는 갈대숲 기슭에 벗은 발로 헤엄치는 겨울 철새들, 헤어지고 나서 보고파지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떠나와서 그리워지는 한 강물이 있습니다. 외롭다고 생각할 때일수록, 외롭다고 생각할 때일수록 혼자이기를, 말하고 싶은 말이 많을 때일수록 말을 삼가기를, 울고 싶은 생각이 깊을수록 울음을 안으로 곱게 삭이기를, 꿈꾸고 꿈꾸노니. 많은 사람들로부터 빠져나와 키 큰 미루나무 옆에 서보고 혼자 고개 숙여 산길을 걷게 하소서. 나의 사랑은 가짜였다. 말로는 그랬다. 사랑은 지는 것이라고. 지고서도 마음 편한 것이라고. 그러나 정말로 지고서도 편안한 마음이 있었을까? 말로는 그랬다. 사랑은 버리는 것이라고. 버리고서도 행복해하는 마음이라고. 그러나 정말 버리고서도 행복한 마음이 있었을까? 추억. 어디라 없이 문득 길 떠나고픈 마음이 있다. 누구라 없이 울컥 만나고픈 얼굴이 있다. 반드시 까닭이 있었던 것은 아니다. 분명히 할 말이 있었던 것은 더욱 아니다. 푸른 풀밭이 자라서 가슴속에 붉은 꽃들이 피어서 간절히 머리 조아려 그걸 한사코 보여주고 싶던 시절이 내게도 있었다. 그런 사람으로 그 사람 하나가 세상의 전부일 때 있었습니다. 그 사람 하나로 세상이 가득하고 세상이 따뜻하고 그 사람 하나로 세상이 빛나던 때 있었습니다. 그 사람 하나로 비바람 거센 날도 겁나지 않던 때 있었습니다. 나도 때로 그에게 그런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습니다. 시. 마당을 쓸었습니다. 지구 한 모퉁이가 깨끗해졌습니다. 꽃 한 송이가 피었습니다. 지구 한 모퉁이가 아름다워졌습니다. 마음속에 시 하나 싹 텄습니다. 지구 한 모퉁이가 밝아졌습니다. 나는 지금 그대를 사랑합니다. 지구 한 모퉁이가 더욱 깨끗해지고 아름다워졌습니다.